1번. 총 수익금액에 산입한다는 얘기는 회사가 이거를 수익으로 잡았으면 잘한 거, 안 잡았으면 집어넣어야 될 거, 이런 뜻이에요. 자, 매출액이 수익이겠어, 아니겠어? 당연히 수익이겠지. 똑같은 얘기예요. 그러니까 총 수익금액에 산입해라. 내가 매출을 매출로 잡았으면 당연히 수익금액에 산입했으니까 더 이상 더할 필요 없는 거죠. 만약에 매출을 빼먹었다면 더하는 거지. 그리고 매출 환입 및 애누리 매출 할인이 있으면 당연히 빼는 거고요. 회계하고 똑같구나. 그러니까 회계하고 다른 거를 기억하시면 돼요. 다만 거래 수량 또는 거래 금액에 따라 상대편에게 지급한 장려금, 내가 장려금을 줬다. 그러면 수익금액을 줄이지 말고 필요경비 처리하라는 얘기야. 비용 처리하라는 얘기죠. 우리도 거래 상대방한테 장려금을 줄 때 뭐 현금 나갔다 그러면 회계 처리는 뭐 장려금 줬다고 뭐 수수료, 뭐 장려금 이렇게 비용 처리할 수 있겠죠. 즉 거래 수량이나 거래 금액에 따라 상대방한테 지급하는 장려금하고 이와 유사한 성질의 금액과 대손금은 총 수익금액에서 빼지 마십시오. 내가 대손당했다고 수익을 줄이지는 않잖아요. 비용 처리하잖아요, 우리도. 그러니까 필요경비 처리해라, 비용 처리해라. 회계하고 똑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거래 상대방으로부터 장려금을 받았어요. 그러면 회계 처리 어떻게 했을까? 수익금액 합치라는 얘기는 수익 잡으라는 얘기죠. 뭐 판매 장려금하고 현금 입금 잡을 수 있겠지. 똑같구나. 거래 상대방으로부터 받은 장려금은 총 수익금액이다. 그 다음에 관세환급금 등은 중요한 게 아니라 필요 경비로서 지출된 세액이 환입되었거나 환입될 금액. 내가 나갔을 때 비용 필요 경비가 됐어요. 세법상. 회계상으로 보면 비용이 됐어. 근데 이 돈이 다시 돌아와. 그러면 난 뭐로 처리하겠어요? 회계상? 수익 잡겠지. 이것도 마찬가지로 총수익금액 잡으란 얘기. 즉 지출 당시에 비용이 된 것이 다시 돌아오면 다시 수익금액 잡아라. 그 다음에 네 번째, 사업과 관련해서 무상으로 받은 자산의 가액. 우리는 회계상으로 이거 보고 자산 수중이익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채무 면제 소멸로 발생하는 부채 감소, 우리는 채무 면제 이익이라고 하지. 회계상으로 다 수익 잡잖아요. 그러니까 총수익금액 산입하는 항목하고 일치합니다. 안 했다면 잡으란 얘기지. 그 다음에 5번 별로 중요하지 않고 6번도 중요하지 않고. 6번도 읽어보면 그렇죠. 사업과 관련해서 해당 사업용 자산이 손실을 입어가지고 보험 차익이 생겼다. 우리는 지금은 보험 차익을 쓰지 않죠. 보험금 수익이라고 하는 것처럼 수익 잡는 거 맞다. 그 다음에 7번 재고자산을 가사용으로 소비해요. 그러니까 회사의 물건을 자기 집에 갖다 쓰는 거지. 또는 종업원이나 타인에게 줘버려요. 이렇게.
그러면 우리는 부가세법 이런 거 배우셨을 거예요. 간주공급이다. 과세표준을 포함시켜라. 이런 개념으로 내가 내 물건을 집에다 갖다 쓰는 것도 남한테 판 것처럼 똑같이 수익금액을 늘려라. 총수익금액. 그 다음에 남한테 공짜로 준 것도 수익금액 늘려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 8번에 화폐성 외화자산부채 외환차익은 회계학상으로도 수익이죠. 이런 것들. 그래서 중요한 것 몇 가지만 보면 1번은 너무나 당연한 거, 매출에. 그리고 시험에 나왔던 거는 거래 수량 또는 금액에 따라서 상대방한테 지급하는 장려금은 수익금액을 줄이는 게 아니라 필요경비 처리해라. 대손금도 필요경비 처리해라. 수익금액 줄이지 말고 거래 상대방으로부터 장려금을 받으면 수익금액 늘려라. 그 다음에 필요경비로 지출이 되는 것이 돌아오면 수익금액 늘려라. 그 다음에 사업과 무관해서 사업과 관련돼서 자산을 받으면 수익금액 늘려라. 자산 수증이 부채 줄어들어서 수익금액 늘려라. 그 다음에 재고자산을 가사용으로 쓰거나 타인한테 준 것도 수익금액 늘려라. 그 다음에 이제 총 수익금액에 더하지 말란 얘기야. 수익 처리하지 말라. 이런 얘기. 첫 번째, 소득세 또는 개인 지방소득세를 환급받았다. 자, 요 얘기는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특이하게 소득세는 세금이잖아요. 냈잖아요. 그럼 내면은 회계상으로는 비용인 거지. 소득세 이렇게. 근데 세법상으로는 이게 필요 경비가 인정이 안 돼요. 그 이유는 나중에 이제 법인세법을 계산 보지 말아요. 이걸 비용으로 인정하면 소득세 계산이 안 돼. 그러니까 법적으로 그냥 인정 안 하는 거야. 세금을 냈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소득세에 붙어 나오는 개인 지방소득세까지. 근데 이게 지출 당시에 필요 경비로 인정을 못 받았어요. 받았던 게 돌아오면 당연히 수익금액인데 못 받았던 게 돌아오죠. 그러니까 수익금액이 아니란 얘기야. 예? 그래서 1번은 저 위에 3번하고 반대되는 개념이에요. 3번은 필요경비로서 지출된 게 돌아오면 수익금액. 소득세는 나갈 때 필요경비가 아니야. 이게 돌아오면 수익금액이 아니어야 되는 거지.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무상으로 받은 자산의 가액, 즉 자산 수중에 채무면제로 소멸되는 부채 감소, 채무면제 이익은 아까 수익금액이라고 보셨어요. 그런데 이거를 어디다 쓰냐면 결손을 이월 결손금을 보존하는 데 충당을 해요. 즉 쌓여있 이월 결손금은 손실이 계속 누적된 금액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를 없애는 데다가 충당을 했다. 그러면 결손 보존을 유도하기 위해서 이런 경우에는 수익금액을 늘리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전 과세기간으로부터 이월된 소득, 이걸 이월 입금이라고 하는데, 즉 앞전 과세기간에 이미 소득세를 부담을 했는데 이것이 다시 올해에 내가 이거를 수익으로 또 잡는다. 그러면 이거는 수익금액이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즉 이전 과세기간에 이월된 소득은 총 수익금액에 산입하지 말라.
그리고 4번 자기가 생산한 제품 등을 자기가 생산하는 다른 제품의 원료로 썼다. 즉 자기 사업과 관련해서 생산 취득한 재화를 자기 사업에서 쓰는 거죠. 그래서 우리 부가세법상 간주공급 중에서 이런 거는 간주공급으로 보지 않는 상황하고 유사한 상황이에요. 저기 위쪽처럼 자기 물건을 집에 개인적으로 쓰거나 종업원 주거나 타인에게 주는 거는 간주공급이잖아요. 그러니까 수익금액 늘리라는 얘기고, 이거를 다른 제품의 원료로 쓰는 것은 간주공급이 아니니까 수익금액 늘리지 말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자기의 총 수익금액에 따라서 납부하였거나 납부할 개별 소비세, 주세, 교통에너지, 환경세, 즉 이런 얘기라고 보시면 돼요. 내가 물건을 파는데 그건 누구하고 똑같냐면 7번하고 똑같은 거예요. 부가가치세 매출세액이라고 돼 있잖아요. 내가 물건을 100만 원짜리 파는데 부가세를 걷잖아요. 10만 원. 이게 수익금액이겠냐? 100만 원짜리를 파는데 부가가치세 예수금 10만 원을 걷어놨단 말이지. 그러면 이게 수익금액이겠냐? 이게 수익금액이겠냐? 당연히 이게 수익금액이지. 이건 뭐야? 나라한테 낼 돈이잖아. 응? 맞죠? 내게 부가세 매출세액은 내게 아닌 거야. 내가 걷어놨다고 돈을 110 받았다고 매출을 110 잡으라는 얘기는 아니란 얘기죠. 회계하고 똑같아요. 이건 수익금액이 아니라니까. 그런 것처럼 내가 어떤 물건을 파는데 개별 소비세나 주세, 교통에너지, 환경세를 내가 걷어놓는 게 있다면, 예? 이거 내게 아니잖아. 매출이 아니지. 갖다 낼 거니까. 예? 그래서 수익금액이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이런 정도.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를 보고 문제를 많이 나오진 않았는데 나온 문제 한번 살펴볼게요. 48회 때 나왔는데 소득세법상 사업소득 금액을 계산할 때 총 수익금액에 산입되는 거, 즉 총수익금액인 거, 사업과 무관하게 자산을 받았대요. 사업과 무관하게 자산을 받으면 수익금액을 늘리는 게 아니라 증여세를 내야 됩니다. 공짜로. 사업과 관련된 걸 받아야 돼요. 그래야 수익금액이 맞아. 그 다음에 소득세가 돌아왔대요. 소득세는 낼 때 필요경비가 아니라고 했죠. 돌아오면 수익금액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부가가치세, 매출세, 내가 물건 팔 때 남한테 걷어놓은 돈은 수익금액이 아닌 거지. 나라한테 낼 세금이잖아. 부채야. 아니야. 그 다음에 거래 상대방으로부터 판매 장려금을 받았대요. 받았지. 응? 수익금액 늘려라 라고 돼 있습니다. 어렵나요? 뭐 이제 자꾸 보시다 보면, 예, 그러니까 거의 이 회계상하고 일치하는 게 대부분이고, 그렇지 않은 뭐 소득세나 이런 것들만 잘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되셨죠? 자, 그 다음에 다음 73회에 나왔던 게 이제 이거 물어보는 문제네요. 그래서 개인사업자 이영희 씨는 인터넷 쇼핑몰을 경영하는 결과 손익계산서의 당기순이익이 1,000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당기순이익 여기서부터 이제 출발하라는 얘기죠. 1,000만 원에서 뭘 계산하라고 그랬냐면 사업소득 금액 이걸 계산하래. 그러면 이거 있으면 더하고 이거 있으면 빼고 이렇게 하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당기순이익이 1,000만 원인데 자, 총수익금액에 산입할 금액이 들어있다. 그러면 더해줘야 되겠죠. 총수익금액에 산입할 금액이 있으면 더하고, 총수익금액에 산입하지 말아야 될 게 있으면 빼고, 총수익금액 불산입 600만 원 빼주고, 그리고 필요경비가 아닌 것, 비용 처리하지 말아야 될 걸 비용 처리해서 순이익이 줄었다. 그럼 더해. 필요경비 불산입을 더해요. 900만 원. 비용 처리해야 될 걸 안 했네요. 그럼 필요경비로 산입할 걸 빼줘. 필요경비 산입액 800. 이렇게. 그래서 1,000만 원에서 1,000 더하고 600, 800 빼고. 그럼 얼마냐? 여기가 1,400이네요. 그래서 1,000만 원에서 1,000 더해서 2,000에서 1,400 뺐으니까 남아있는 사업소득 금액은 600만 원. 이렇게 사업소득 금액을 계산하더라라는 얘기네요.